안녕하세요. 서울 에이엠지 배기 맛집 백이 커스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LS 오십삼 에이엠지 모델입니다. CLS 오십삼 에이엠지 같은 경우 중통은 이미 스포츠 타입이기 때문에 엔드 머플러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자, 예열은 모두 진행해서 바로 시동 소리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시동 켜줘! 아, 시동 소리는 지금 이 정도로 나오고요. 자, 그럼 바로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악셀 쳐줘! 아, 이렇게 기존에 살짝 부족하던 배기음이 이제야 꽉 채워졌습니다. 자, 그럼 짧고 굵게 주행 영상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